Hello guys, 여러분, Happy Thanksgiving. 어, 캐나다는 이번 주가 Thanksgiving이죠. 와, 정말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. 어, 이제 선생님이 한번 세어보니까 이천이십이 년도 이제 십이 주밖에 안 남았어요. 와, 새해를 시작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십이 주밖에는 안 남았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십이 주 뒤에는 또 이천이십이 년을 보내고 이천이십삼 년을 맞이하게 될 텐데 다들 올해, 어, 초에 세웠던 계획이 다 잘 이루어지고 있나요? 음, 어떤 분들은 네, 잘 되고 있어요 라고도 하고 어떤 분들은 아, 잘 모르겠어요 라고도 할 거예요. 어떤 사람은 그런 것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것도 있다고 할 거고요. 그쵸? 맞아요. 지금쯤 이제 되면 아, 그냥 이천이십이 년은 망했나? 막 이렇게 포기하게 되기도 하죠. 그래서 자, 우리가 완전 연말이 오기 전까지 십이 주 동안 어떻게 하면 연말에 우리가 좀 더, 어, 기쁘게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알찬, 어, 새해 계획을 세울 수 있, 있을지에 대한 얘기를 한번 같이 나눠보도록 할게요. 자, 여러분, 그러면 우리가 올해 말에 좀 더 기분 좋게 보내려면 첫 번째, 올 이천이십이 년 초에 세웠던 계획을 한번 다시 한번 펼쳐보세요. 만약에, 음, 적어두지 않았다면 한번 기억을 되살려서 올해 초에 내가 무엇을 하려고 했지라고 먼저 세웠던 계획을 한번 쭉 적어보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엔, 어, 지금 적었던 계획들 중에서, 어, 이미 완료한 것도 있을 거고 아직은 진행 중인 것도 있을 거고 아직 시작도 못한 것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그래서, 어, 연초에 세웠던 계획들을 요렇게 세 가지로 분류해 보세요. 자, 그러면 분류한 것 중에서 완료한 것, 이미 완전히 마무리한 것에는 포스트잇이나 아니면 종이에 그 내용을 적고 옆에 빨간색으로 참 잘했어요 라고 써두세요. 어, 그리고 뭐 책상 앞이나 거울 등 내가 자주 볼 수 있는 곳에 붙여놔두세요. 이것은 왜 이렇게 하냐면, 어, 내가 무엇을 이뤘다는 자신감과 그래서 나도 할 수 있다라는, 어, 에너지를 주기 위함이니까 절대 그냥 끝난 건 잊-, 잊어버리고 마는 게 아니고 나에게 다시 그것이 에너지를 줄 수 있도록 꼭 이것을 해보시도록 해주세요.
자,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이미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, 아직 끝나지 않았고 진행 중인 것은 어, 이제 스케줄을 보시고 남은 십이 주 동안 예상대로 잘 마무리될 수 있는지, 아니면 조금 시간이 부족한지, 아니면 어떤 것들을 조금 바꿔야 할지, 이렇게 남은 십이 주에 맞춰서 그게 다 완료될 수 있도록 수정 보완을 하는 시간을 꼭 가지시기를 바래요. 그래서 꼭 연말에 아, 내가 이번 해에 하려고 했던 걸 이만큼 더 했구나 라고 느끼실 수 있게, 그냥 진행 중이니까 할 수 있겠지라고 그냥, 음, 너무 애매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꼭 종이에 옮기셔서 아, 이게 내가 얼마나 남았고 하루에 얼만큼 하고 일주일에 얼만큼 하니까 아, 십이 주면 할 수 있겠다. 아, 십이 주면 좀 빠듯하겠다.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고민하고 수정 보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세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게 참 제일 애매하죠. 아직 시작도 못한 것. 참 힘들어요. 자, 그러면 시작도 못한 것은 포기하느냐? 아니요. 어, 완성은 못할 테지만 물론 십이 주 동안 그래도 괜찮아요. 괜찮으니까 그 시작이라도 해보는 거죠. 우리 옛날 어른들 말씀 중에 시작이 반이다 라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시작을 하는 것만으로도 그 프로젝트의 반은 내가 이미 완성을 한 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, 어, 완성을 못했어도 괜찮으니까 우리가 시도를 해봅시다. 자, 그럼 그러기 위해서는 첫 번째, 왜 이걸 내가 지금 시월 달까지 못했는지를 아주 정확히 찾아야 돼요, 이유를. 그래서 아, 그 이유를 최대한 배제하고 내가 할 수 있는 방향, 뭐 무언가 너무 내 레벨에서 어려웠다거나 아니면 시간적으로 불가능했다거나 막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분명히 있으니까 시작을 못했을 거거든요. 그러니 그 이유를 정확히 알고 그 이유가 생기지 않도록 다시 조금이라도 내가 해볼 수 있도록 다시 계획을 세우시고 그 다음에 그 계획을 실천할 수 있도록 십이 주간이라도. 자, 그러게 됐을 때 아, 연말에 우리는 완전히 다른 나 자신의 모습을 만나게 될 거예요. 자, 여러분, 이렇게 우리 이천이십이 년 연말에는 아, 난 왜 이럴까 이렇게보단 그래도 이천이십이 년 잘했다, 이천이십삼 년은 더 잘해봐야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도록 우리 남은 십이 주 동안 화이팅 해봐요.
자, 여러분, 우리 이제 십이 주 프로젝트 시작해 봐요. 자, 그래서 우리 남은 십이 주를 잘 보내서 이천이십이 년이 아주 알찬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봐요. 자, 그럼 여러분, 어, long weekend인 Happy Thanksgiving 하시고 우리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. Be fabulous and have a great week. See you guys. Bye bye.